예, 안녕하세요. 서울대 트루스포럼의 김우규입니다. 헌법 8조 4항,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어긋날 때에는 정부가 헌법재판소에 그 해산을 제소할 수 있고 정당은 헌재 심판에 의해 해산된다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빙자해서 역사를 왜곡하고 거짓으로 국민들을 선동하고 가스라이팅하면서 걸핏하면 국정을 마비시키는 더불어민주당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이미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북한과 중국에게는 이상하리만큼 비굴하게 굴종하면서 간첩마저 잡지 않는 더불어민주당, 이미 대한민국의 공당으로서의 자격이 없습니다. 계엄 선포 아주 생소합니다. 그런데 국정을 마비시키는 더불어민주당의 만행과 국민의 검증권을 철저하게 농락하는 부패한 선관위의 작태를 보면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는 이해하지 못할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계엄은 대통령의 고유한 통치 행위입니다. 또한 사법심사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국군 통수권자의 정당한 계엄권 행사를 내란으로 낙인 찍고 또 선동하는 망국적인 민주당의 셋업에서, 민주당의 설정에서 국민들이 이제 깨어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대의 국헌 문란 세력은 바로 더불어민주당입니다. 국정원의 간첩 수사권 박탈, 탄핵 남발, 예산안 파행, 정부 마비, 중국을 위한 간첩죄 개정 반대, 간첩 사건마다 등장하는 이재명의 별동대, 경기동부연합, 중국몬 따르겠다던 문재인, 한국이 중국에 붙어야 한다면서 말 엉덩이에 파리로 비유한 박원순, 광우병 선동, 한미 FTA 반대 선동, 세월호 선동, 탄핵 선동, 이재명 대장동 비리, 이재명 관련 사건 사망자 7명, 이재명 무죄 만들려고 관련법까지 바꾸는 민주당, 그리고 종북 반국가 세력의 국회 입성을 도운 민주당. 제가 어디까지 더 말씀을 드려야 됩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국헌문란, 내란 세력은 바로 더불어민주당입니다. 과거 통합진보당은 전쟁이 나면 북한과 함께 남한의 반동 세력 제거하고 미제를 몰아내겠다라고 하면서 무기와 폭동을 실제로 준비했습니다. 이들은 이석기 내란 음모 사건으로 2014년 헌법재판소가 해산 판결을 내린 국가 전복 세력입니다. 그런데 어처구니 없게도 더불어민주당은 통진당의 후신인 진보당의 국회 입성을 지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국헌문란의 내란이 아닙니까? 더불어민주당에 묻고 싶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도대체 왜 더불어민주당입니까? 김일성의 회고록 제목이 세기와 더불어입니다. 그리고 북한과 직접 연결된 통일혁명당 사건으로 복역한 신영복, 대표적인 주사파인데요. 그의 저서 이름이 더불어숲, 손잡고 더불어입니다. 2015년 새정치민주연합은 신영복의 저서 더불어숲의 정신을 본받자는 의미에서 더불어민주당으로 당명을 변경했습니다.
그런데 북한에서 정찰총국에서 대남 공작 사업 직접 담당하고 오신 김국성 씨, 2014년에 탈북하셨는데요. 이분은 신영복이 간첩임을 명확하게 증언하고 계십니다. 이 정도 되면 더불어민주당 자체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반국가 세력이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은 친일파가 미국에 빌붙어 세운 부정한 나라라는 삐뚤어진 역사관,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는 삐뚤어진 역사관에 빠져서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대한민국의 법률 시스템을 이용해서 대한민국을 내부에서 무너뜨리는 법률전, lawfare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법치주의, 법의 지배가 아닙니다. 법을 빙자한 만용입니다. 대통령의 정당한 권한 행사인 계엄 선포를 빙자해서 사실상의 내란을 획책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이제 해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뜻을 함께 하시는 국민 여러분, 꼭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